이미 이 찬이 채널을 통해서 히윗 선생님에 대한 일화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학교에서 불량 청소년을 교화하다가 허리를 다쳐서 칠 개월간 꼼짝도 못하고 누워 지내면서도 주 안에서 주어지는 기쁨이 있음을 깨닫고 만든 찬송가, 찬송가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라는 찬양이 있었죠. 칠 개월 만에 기적적으로 일어나게 됐고 공원에 나가서 하늘로부터 자기 머리에 내리쬐는 햇빛을 맞으면서 자신의 영혼에도 주님이 주시는 이런 강력한 빛이 임하기를 소망하면서 만든 찬양, 찬송가 사백이십팔 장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라는 찬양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 히윗 선생님의 세 번째 찬송가를 소개할까 합니다. 칠 개월간의 병원 생활을 마치고 다시 기적적으로 일어난 히윗 선생님은 학교로 복직하였고 평생 학생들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것도 독신으로 말이죠. 오직 아이들만을 위해서 남은 일생을 바친 겁니다. 히윗 선생님은 이제 자신의 남은 생애를 주님께 다 맡기면서 이 찬양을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찬양의 원곡 제목은 내 짐을 예수님께 갖다 맡기어라 였습니다. 그런데 과연 어떤 짐을 예수님께 맡겼다는 의미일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의 죄악의 짐이었습니다. 히윗 선생님은 자신이 여전히 주님 앞에 죄인임을 깨닫고 차마 부끄러워 입이 떨어지지 않지만 자신의 더러운 죄악의 짐을 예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감으로 참된 평안을 누리고자 애썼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모든 죄악의 짐을 주님께 가지고 나아가 회개함으로 용서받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이 찬송이 여러분에게 큰 은혜와 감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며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